오늘 삼성의 가라비토 선수가 4이닝만을 소화하고 무려 104구를 던지면서 아쉽게 마운드를 내려가야 했습니다. 어떤 점이 좀 문제였다고 보시나요?
오늘 이 장면을 보시다시피 문제의 킥모션이 있어요. 킥모션이 너무 느린 나머지 NC 주자들의 먹잇감이 됐는데 NC 주자들은 나가면 도루를 했습니다. 그 도루가 스타트가 좋아서 도루가 된 게 아니고 가라비토 선수가 너무 높게 다리를 올린 나머지 NC 선수들이 도루하는 장면이 있었는데 오늘 그 장면으로 인해서 가라비토 선수가 확실히 힘든 모습들을 보여줬습니다. 네, 가라비토 선수가 오늘 장면을 좀 보시면 다리를 드는 모습이 이렇게 던지면 1초 70대 정도의 킥 모션이 나옵니다. 다리를 정말 높게 들고 있죠. 이렇다 보니까 NC 주자들은 스타트가 늦었는데도 도루 스타트를 거는 모습이 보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2루 둥치고 3루 둥치는 모습, 여기에 박민우 선수만이 아닌 다른 선수들도 이렇게 도루를 여유있게 성공하는 모습이고요. 하지만 4회 돼서 킥 모션을 좀 바꿨습니다. 1회부터 3회까지는 저렇게 높게 드는 모습이었다면 4회부터는 짧게 들면서 킥을 낮추면서 전혀 타이밍을 못 잡게 하는 모습을 보였는데 가라비토 선수가 한국에 연착륙을 하려고 하면은 제가 보기에 올스타전 때 이런 모습들을 좀 고쳐야 될 것으로 보이고요. 이런 장면들 오늘 다른 팀들이 다 봤을 거 아니에요.
네.
아무래도 다른 팀들의 이제 먹잇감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올스타전에 확실하게 고치지 않는다면은 가라비토 선수가 좀 고전을 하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집니다.
네. 이 퀵모션이 너무 크고 느린 나머지 NC 선수들에게 5개의 도루를 가라비토 선수가 허용했습니다. 후반기에는 달라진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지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